자, 삼백일 번입니다. 좀 난이도가 있을 수도 있는데 어, 천천히 해볼게요. 어, 지수함수 두 개가 나와 있죠. y는 이엑스제곱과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제곱 더하기 t. 자, 일단은 얘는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의 엑스제곱을 먼저 이분의 일의 엑스제곱으로 바꿔. 즉 x축 대칭 이동을 한 다음에 y축 대칭 이동도 해. 즉 원점 대칭을 하면 어떻게 돼요? 원점 대칭 영, 영 원점 대칭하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x, 어, 이분의 일의 x제곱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t만큼 올렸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. 자, 그러면 자, 천천히 다시 이 그래프 보시면 얘를 지금 이렇게 이의 엑스제곱 요 친구를 원점 대칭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? 요 점은 정확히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 영, 마이너스 일 찍히고 요렇게 요렇게 될 거예요. 원점 대칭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t만큼 올린 거잖아. 요렇게 올린 거야. 올려가지고 지금 요렇게 됐다는 거예요. 원래 여기 있다가 요렇게 올려서 요렇게 됐다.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어, 잘 생각해봐. 지금 정확히 이 상황에서는 여기 원점에 대해서 이제 대칭이잖아. 그치? 근데 얘를 올렸어, 이렇게. 올리면 어떻게, 만약 여기까지 올라갔어. 그럼 정확히 여기 가운데 있는 어, 이 C랑 Y축, 아, 네, 이제 이 두 지수함수랑 Y축과의 교점, 그 두 개 중점이랑 정확히 대칭, 중점에 대해서 대칭이겠지. 얘를 더, 올, 더 올렸다고 쳐볼게요. 이렇게 쭉 올렸다고 치면 계속 올리는 거야. 이렇게 계속 올리면 여기까지 왔다고 치자. 그러면 다시 이 점과 이 점의 중점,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점대칭이 되겠죠. 그러면 이제 얘를 더 올렸어. 더 올려가지고 최종적으로 지금 나와 있는 요 함수가 만들어진 겁니다. 결국은 이 두 함수는 이 D랑 C 얘네 중점인 여기 이 점에 대해서 점대칭이야. 맞죠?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이제 같아지는 점에 대해서 대칭이고요. 여기가 이제 점근선이 되는데 여기가 T예요, T. 자, 그러면 여기 길이는 일이겠죠. 그 다음에 여기 길이도 일이겠죠. 그쵸? 어, 정확히 올라갔으니까. 여기 총 길이는 T가 될 거고요. 그러면 이 점의 좌표가 영, 이분의 t가 된다라는 걸 알 수, 이거 정말 중요한 거니까 꼭 알, 알아두시고 영, 이분의 t에서 점대칭이에요. 그러면 자, 봐봐. 이 C랑 D를 요렇게 이어주면 얘랑 얘 길이가 같다 그랬지, 그치? 자, 그 다음에 얘네 두 개가 정확히 요 점에 대해서, 이 점을 내가 이라고 해볼게요. 이 점에서 점대칭이기 때문에 이 교점인 이 두 점도 점대칭이 될 수밖에 없지. 그러면 이 교점을 요렇게 이어주면, 요렇게 이어주면 정확히 이에 대해서 점대칭이고 얘랑 얘 길이도 당연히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.
자, 일단은 씨디의 길이부터 어, 기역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씨디의 길이인데 이 길이가 티 마이너스 이래요. 자, 여기 전체가 내가 뭐라 그랬죠? t였죠. 근데 아래 일, 위에 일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씨디의 길이는 t에서 이를 뺀 티 마이너스 이가 맞죠. 자, 그 다음에 에이씨, 에이씨 이 친구랑 비디 이 친구의 길이가 같은지 물어보고 있는데 잘 생각해봐. 지금 내가 여기 보라색이랑 파란색으로 그린 거 있잖아. 여러분이 이걸 보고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냐면 평행사변형이 될 조건에 대해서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. 이 평행사변형이 될 조건 중에서 어, 어떤 사각형이 두 대각선이 서로 이렇게 이등분하면 얘는 평행사변형이 돼요. 그러면 지금 이 삼각, 어, 사각형 에이씨비디 요거를 지나는 사각형을 그리면 얘랑 얘랑 이렇게 연결, 얘랑 얘랑 이렇게 연결, 얘랑 얘랑 이렇게 연결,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이렇게 연결. 이렇게 연결해주면 요 빨간 색깔 사각형 평행사변형이 되겠지. 따라서 어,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라는 평행사변형의 어, 첫 번째 성질을 이용을 하면 요 길이랑 요 길이는 당연히 같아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니은도 맞다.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디 어, 요거의 넓이가 어, 삼각형 에이오비의 넓이의 t분의 티 마이너스 이 배이다 라고 돼 있는데 에이비디랑 에이오비를 한번 어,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에이비디부터 에이비디, 에이비디는 여기 위에 있는 이 삼각형이야. 요거, 그 다음에 여기, 여기 이렇게 초록색으로 만들어지는 요 삼각형이랑 에이오비, 에이오비는 뭐 파란색, 어, 무슨 색으로 할까? 어, 핑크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거랑 원점이랑 그 다음에 요렇게 요 핑크색 삼각형 이 넓이의 비를 이제 구해줘야 되는데 잘 보면 지금 정확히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여기가 이제 y축이잖아. 여기가 y축인데 결국은 잘 봐. 자, 잘 봐요. 여기 있죠. 요만큼, 요만큼이랑 y축으로 나눠지는 요만큼, 이만큼의 넓이는 어때? 정확히 얘 대 얘의 비율을 이루고 있지. 똑같이 여기 부분이랑 여기 부분도 얘 대 얘의 비율을 이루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삼각형의 넓이의 비는 얘 대 얘라고 볼 수가 있어. 그럼 이거를 각각 표현을 하면 이 친구는 어떻게 되죠? 정확히 이 점의 좌표가 아까 영 콤마 이분의 t라고 지금 가려서 안 보이지만 영 콤마 이분의 t였고, 따라서 여기 아랫부분의 길이는 이분의 t가 되고 윗부분은 이분의 t에서 일을 뺀 이분의 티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 넓이의 비는 어떻게 돼? t분의 티 마이너스 이 배. 저기 나온지 한번 계산해 볼게요. 넓이의 비율은 이분의 t 분의 이분의 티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위아래 이를 곱해주면 t분의 티 마이너스 이. 따라서 어, 디귿도 맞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이렇게 해주면 답은 오 번이 나옵니다. 이게 사실 쉬운 문제가 절대 아니거든요. 근데 이제 함수에 대해서 이 함수가 만들어지는 배경을 본 거잖아요, 먼저. 이 함수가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으로 나오는 거고 얘네 둘은 어떤 특정한, 여기서는 영, 이분의 t겠죠. 이 점에 대해서 점대칭 함수, 점대칭을 이루고 있겠구나. 요거를 파악한 다음에 도형의 성질들 중학교 때 배운 거 이용해가지고 문제 풀어주시면 어, 쉽게 나올 수가 있어요. 어, 아마 이게 지금 모의고사 문제였잖아요. 그 모의고사 문제였는데 고이 모의고사 문제였어요. 요거의 이제 정식적인 해설은 아마 이 점 A랑 점 B의 좌표를 어, 다 문자로 표현을 해가지고 쭉 연립을 해가지고 이제 A랑 B가 결국은 어 정확히 이제 X, X좌표의 합이 영이다. 즉, 요 영, 이분의 t, 요 점이 이제 중점이다. 요런 거를 이제 수식으로서 증명을, 증명이 돼요. 근데 그거는 사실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하니까 꼭 요렇게 푸는 방법을 알고 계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삼백일 번의 답은 어, 기역니은 디귿 다 맞아서 오 번이 되겠다.